만약 당신이 오늘 바나나를 먹었다면 방사능에 노출된 겁니다.
뭐? 내가 방사능을?
바나나에는 칼륨 40이라는 방사성 물질이 들어있습니다. 과학자들은 이를 측정하기 위해 BED라는 단위를 만들었죠.
Bed? 침대?
Banana Equivalent Dose, 즉 바나나 등가 선량입니다.
바나나로 방사능 재는 거야? KK.
네, 바나나 한 개는 0.1 마이크로시버트의 방사능입니다. 실제로 바나나를 트럭으로 운반하면 공항 방사능 검색대에 걸립니다.
진짜? 그럼 위험한 거 아니야?
아닙니다. 치사량에 도달하려면 바나나를 한 번에 1,000만 개 먹어야 합니다.
1,000만 개? 그건 물리적으로 불가능한데?
맞습니다. 그 전에 배터져 죽습니다.
뭐야 이거?
참고로 감자, 땅콩, 아보카도도 방사능이 있습니다. 당신도 방사능이 있어요. 몸속 칼륨 40 때문이죠.
잠깐, 나도 방사능이라고?
네, 당신 몸은 시간당 약 4,000번 방사선을 방출합니다.
나 자체가 방사능 덩어리였네.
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. 이 정도는 완전히 안전합니다.
그럼 그냥 바나나 먹어도 되는 거네?
네, 오히려 건강에 좋으니까 많이 드세요.